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나중에 앞으로는 문제가 굉장히 커지죠. 자, 보세요. 지하철역이 생기는 곳에 신도시예요.
네.
그러면 이 도시 사람들이 전부 다 이, 상, 이 동네 상권을 이용할까요?
안녕하세요. MPA TV 김윤희입니다. 최근에 대량으로 상가들이 분양이 되면서 투자에 들어간 투자자들이 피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가 투자 전문가이신 신일진 교수님을 모시고 어, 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신도시에 대량으로 상가들이 좀 공급이 되면서 특히 초보 투자자들의 피해가 심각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 그리고 주변에서 들어보면 공실 리스크도 굉장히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공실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럼 이렇게 공실이 많이 발생하는 원인은 뭐라고 교수님은 생각하고 계시나요?
기본적으로 공급량이죠. 네, 기본적으로 공급량인데요.
공급량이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네.
우리가 일기 신도시 때의 상업지 공급량을 약 팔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예, 그렇게 이제 공급을 했다 그러면 이기 신도시 때는 사 퍼센트를 조금 넘겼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삼 기 신도시 때의 공급량은 이제 우리가 서류상에서는 이 점 팔 퍼센트. 자, 앞에 거하고 비교를 해서 지금 현재 일 기, 이 기를 비교해서 지금 삼 기를 얘기를 하면 이 점 팔 퍼센트 그러면 상업지 면적이 굉장히 줄어든 걸로 착각을 하는 거죠.
네.
그런데 이 면적에 대한 부분이 어떤 부분까지 포함이 되냐면 이 사업지에 대한 전체, 즉 그 속에는 공원도 있을 수 있고 산도 있을 수 있고요. 공유지라든가 공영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그 상태에서 이 점 팔 퍼센트라고 하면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상가가 굉장히 많은 거죠.
공급량은 늘어났는데 착시 현상이 일어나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런 부분을 또 착각을 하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상업지에 있는 부분만 상가인가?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상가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예, 그러면 그 도면 안에서는 그림이 굉장히 작게 보여요.
네.
음, 그리고 주거지는 우리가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공간의 간격이 굉장히 좀 자, 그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의 간격이 넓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작게 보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어, 많지가 않네라는 착각을 하는데 이 상업지에 있는 상가만 상가가 아니고요.
네.
준주거 지역에 있는 상가도 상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준주거 지역도 분양을 하니까 추가적으로 근린주택도 상가의 일부입니다.
네. 근린주택 일 층 같은 경우는 근린생활시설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점포로 쓰니까. 예. 우리가 주택으로 돼 있으니까 뭐예요?
네.
사람들이 전부 다 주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당시에 분양할 때 지도로 봤을 때 빨간색 표시되는 일반 상업 지역만 상가가 아니라 그 주변지 일대가 전부 다 상가가 일 층은 다 들어갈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당연합니다.
그럼 공급 물량이 엄청난 건데요.
그러면 단순하게 일 층만 기준으로 잡아도 그 도시의 신도시라든가 뉴타운에서 감당을 못할 정도의 양이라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상권이 형성될 때까지 어, 신도시 같은 경우는 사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일반 투자자가 투자하기에 적당한 건가요? 신도시는 굉장히 리스크가 클 텐데 투자하기에 보통은 상권이 형성되거나 하는 동안은 시간이 오랜 기간이 걸리잖아요.
네. 그렇죠.
안정화될 때까지도 시간이 꽤 걸리고 그 기간을 뭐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네. 우리가 한번 과거를 한번 예를 들어 보면요. 우리가 상업용 부동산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부동산의 투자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과거를 잘 이해하는 사람이 현재를 알 수 있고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
자, 우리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 주요 도시에서, 어, 상권이 활성화돼서 경매 시장에서 경매 물건이 거의 사라지고 일반적인 거래 물량으로만 바뀌었을 때 이때까지 따진다 그러면요, 보통 십 년에서 십오 년 걸렸어요.
음. 네. 어, 십 년에서 십오 년이면 십 년, 최소한 십 년은 걸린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분당 신도시 같은 경우가 거의 뭐 한 팔 년 정도 걸렸으니까.
네, 팔, 구 년 안정화되는데 팔, 구 년 걸렸습니다.
네, 부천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십이 년에서 십오 년 이상.
네.
자, 이렇게 걸렸던 것들인데요.
네.
그리고 또 착, 이런 부분들이 또 이제 맨 땅이잖아요.
네.
맨 땅에서 초보자들이 상권 분석을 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분양을 받지 말고 상권이 형성된 다음에 프리미엄을 내고라도 유동인구를 보고 들어가시라고 조언을 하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그게 정답이죠.
네. 네.
그러면 자, 보세요. 그런데 가보면은요, 이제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부모님 모시고 와요.
음. 네.
그리고 지인들도 모시고 와요.
네.
자, 이제 그런 공간에 와가지고 같이 봐요.
분양 사무실을 보는 거겠죠?
그리고는 분양 사무실에 갔다가 이제 와서 이제 자기가 홍보하는 거 보겠죠?
네. 분양 홍보관을 보겠죠. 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여기 좋겠다. 세대수가 많고.
음.
그런데 아버지는 안 와요?
음.
그 지인분은 아시나요?
초보자죠.
초보자잖아요.
네.
그런 상태에서 보고 투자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착각하는 거죠.
네, 그렇군요.
시간은 보통 뭐 이런 데서 그 분양과 관련돼서 하는 사람들이 약 삼 년 정도의 자금을 준비해라. 뭐 전문가들 그런 얘기 많이, 많이 하거든요.
뭐 그런 얘기 분양할 때는 특히 삼 년 정도 얘기를 하잖아요.
음, 한 삼 년 정도 여유 자금을, 예, 갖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죠. 왜? 동시공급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아, 처음에는 전부 다 공실이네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요, 일기 신도시 때의 도시, 이기 신도시 때의 도시, 삼기 신도시의 도시가 동시에 만들어서 동시 공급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동시에 공급을 하려 그러면 인구가 원활하게 이동을 할 수 있나요?
어렵습니다.
어렵죠.
네.
그러면 상가도 원활하게 채워 들어갈 수가 있냐 이거죠.
음, 그 상권 형성되려면 시간이 걸리죠.
그 도시가 하나 만들어져 가지고 완성되는 데까지는 서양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도시 완성시키는 기간이 이십 년, 삼십 년 보고 하거든요.
그런데 분양을 받았는데 그게 형성이 됐다, 도시가 이제 유입 인구들이 하나씩 입주를 시작해서 형성이 됐다라고 하더라도 유동인구가 그쪽으로 흐를지 안 흐를지를 무슨 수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판단을 못하고 오로지 그 공급하는 사람들한테 정보만 의존하거든요.
하, 네.
굉장히 잘못된 거죠. 예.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나중에 앞으로는 문제가 굉장히 커지죠. 자, 보세요. 지하철역이 생기는 곳에 신도시예요.
네.
그러면 이 도시 사람들이 전부 다 이, 상, 이 동네 상권을 이용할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겠죠.
그 어디서 나오는 이론이죠? <laughs> 웃기죠?
예, 그 형성된 시장의 분위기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주거형인지 아니면 학원가인지 유흥가인지에 따라서 다 다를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네. 다 달라지는데 특히 역세권이라 그러면요, 사람을 모아준다고 자꾸 착각을 해요.
네. 오히려 거꾸로 흘러버리는 상권들도 있죠.
정신 나간 거죠. 뺏긴다는 생각은 안 하나?
네.
네. 주변에는 여러 군데의 상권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이 상권들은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관계를 형성하면서 상권이 만들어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교수님께서는 특히 초기에 비용을 길 크게 잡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네.
삼, 사 년이 아니라는 거죠?
삼, 사 년이 아니에요.
네.
초기에 투자를 하실 때 만약에 이런 초보자들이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사실 이런 상권이 만들어지는 형성 과정에 대한 것을 전혀 몰라요.
네. 음.
솔직하게. 나는 사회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을 해봤기 때문에 안다. 웃기는 소리 하는 거죠. 왜? 여러분들이 사회를 나갈 때 준비했던 기간을 생각해 보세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걸쳐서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취업을 하기 위해서 취업 준비를 하고 해서 취업을 하죠. 이 상가 부동산은 또 다른 세계예요. 상권이란 거는.
분양이 많기 때문에, 예, 공급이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해야 된다는 말씀인데
네, 다, 그렇죠. 다른 세상으로 넘어가면은 자신이 거기에 대해서 충분한 준비를 갖춰야 되거든요.
완전히 전문가의 영역이네요.
예, 완전 상권은 완전히 전문가 영역이죠.
그러면 초보 투자자는 결국은 교수님께서는 초보 투자자는 분양 상가를 공급받으면 안 된다라는 취지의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공급받지를 않는 건 아니죠.
네.
물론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어요.
네.
예, 상권이라는 것은 어디, 어디든지 간에 먼저 만들어지는 그 단계가 있거든요.
네.
어디가 먼저 되고 어디가 되고 이런 단계가 있는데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가서 도장을 찍고 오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간과를 하고 찍으면 결국은 시간과 비용을 들일 수밖에는 없다.
예. 그것만 들어가나요?
라는. 그럼 또 뭐가 들어가요?
속 터지니까 병원비도 들어가겠죠.
<laughs> 병원비 들어가겠네.
남들은 생명 연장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그 사람은 생명 단축의 시대를 살아가는 거죠.
음. 돈 벌자고 하는 건데 특히나 요즘에 금리 이슈 강하게 리스크로 다가올 때는 참 심란해지겠네요.
그렇죠. 네. 음.
그러면 결국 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럼 이렇게 투자된 곳은 비용 손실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럼 주로 상가를 분양받게 되면 어떤 비용들이 나가게 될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금융비용이 나가겠죠. 네, 굉장히 중요하죠.
네, 당연하고, 예.
지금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금융비용과 관련돼 갖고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제 감당하기가 어려워지겠죠.
네.
아, 두 번째는 이것을 만들기 시작해서 상가가 지어지게 되면 여기에 따라서 관리비가 또 들어갑니다.
아, 관리비.
네.
네.
이 관리비가 공실일 상태까지는 일단 소유자가 내야 되거든요.
네네.
자, 그럼 소유자는 관리비까지 나가야 되겠죠.
네.
다음에 이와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기회비용이라는 게 또 있죠. 내가 이 돈을 여기 투자하지 않고 다른 데 투자했을 때, 예를 들면 안정화된 공간에 또는 기존의 상권이 형성된 공간에 투자했다면 기회비용에 대한 이익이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건 날아가죠. 그 다음에 병원비도 나갑니다.
음, <laughs> 아까 말씀하신.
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뭐냐, 저 공실을 채워 있는 동안에 화병 나는 거고, 화병만 나나요?
음,
예, 집에 가서 가끔 가다가 접시도 날아다니겠죠. 그래서 네가 니 때문에 그랬느니 뭐 이런 얘기도 나오겠죠.
음,
이런 분들이 대부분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자기는 상가하고 안 맞다라고 얘기해요.
네. 실패했으니까.
네.
잘하는 건 잘 맞겠죠.
네. 자기가 왜 상가하고 안 맞는 생각은 <laughs> 전혀 없어요.
음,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신도시라든가 이런 데는 사실 영역이 좀 달라요. 일반적인 상권이 만들어진 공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비교 분석이 되죠.
그렇죠.
예, 가보면은 눈에 띄니까요.
확연하게 눈에 보이니까. 네.
예, 그런 공간이 되는데 신도시나 뉴타운은요, 사실 설계 도면 보고 하는 거잖아요.
네.
자, 그러면 설계 도면 보고 그 사람은 알 수 있을까?
음, 대부분은 분양회사 말을 믿고 투자들을 하시죠.
그렇죠. 분양한, 그렇죠.
분양회사가 보여주는 청사진을 보고.
그 사람들의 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자, 제가 이렇습니다.
네.
제가 자,
그럼 분양회사 정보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투, 하는 투자자들이 그렇게 많아요?
저 이렇게 보실 수 있죠. 예를 들면 자동차를 팝니다.
네.
제가 자동차를 팔아요. 제 자동차는요, 일 년 정도 지나면 브레이크가 밀려요.
음,
자, 일 년 정도 지나면 자동차 펜더가 녹이 슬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자동차를 파나요?
절대 안 해주죠.
예, 그럼 뭐냐, 분양하는 사람은 단점을 숨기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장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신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분양회사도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예. 또 하나 지금 한 게 뭐냐면, 이 분양회사에서 가르쳐주는 정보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이 상가가 있는 범위에서 반경 오백 미터 범위 또는 일 킬로미터의 범위, 이렇게 해서 예, 몇 명의 거주 인구가 살고 있고 외주, 외부에서 얼마만큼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서 뽑아요.
정보를. 네. 네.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넘어가면 거기도 상가원이 있거든요.
거기는 또 다른 상가가 있겠죠.
네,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상업지에서 배우는 주거지는요, 서로 공간을 나눠서 쓰는 거거든요.
네. 네.
그 공간 분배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상태거든요.
아, 그러면 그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 반경 안에 고객이 다 내 고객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니죠. 그,
동일한 업종이 그 주변에 또 생길 수도 있으면 뺏긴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자, A라는 지역하고 B라는 지역에 상권을 만들어 놨어요.
네. 네.
신도시에. 자, 그러면은 A라는 지역에는 커피숍 안 들어가나요?
당연히 들어가죠.
B라는 지역은 안 들어가요?
아, 요즘에 한 집 건너 하나씩 커피숍이에요.
네. 여기는, 여기 세탁소 들어가면 여기도 세탁소 들어가고요.
네.
여기도 학원 들어가면 여기도 학원 들어가고.
음, 그럼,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굳이 여기 있는 사람이 이쪽 동네까지 힘들게 갈 필요 뭐 있어요? 그냥 우리 동네도 있는데.
네.
그러니까 공간을 나눠 쓴다라는 개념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를 보고 하는 거거든요.
음, 평면적인 숫자만 가지고 보는 거네요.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오로지 그 상가만 이용하나요?
음, 그렇진 않습니다.
자, 직장인들은 직장 환경에서 이용을 해서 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바로 집으로 들어갈 것이고, 젊은 애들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동네에서 안 놀아요.
절대로. 네. 음, 안 놀아요. 네.
예, 여자친구 손 붙잡고 뽀뽀 한번 하려고 그러다가 여자친구 아버지가 봤어.
딱 걸리면 큰일 나죠. 네.
죽습니다. 그래서 딴 동네로 가야죠.
그러면 딴 데 가야지.
그러니까 자기들만의 문화가 만들어진 곳으로 가요.
젊은 친, 젊은 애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직장인들 술 한잔 하려면, 네, 절대로 집 근처에서 안 마시죠.
그건 아예 딴 데서 놀고 오니까. 예, 큰일 나죠.
네. 큰일 납니다.
옆집 순이 엄마가 보면 전화하면 큰일 나죠.
음, 온 동네가 레이더망이에요.
예. 네.
아, 그러면은 진짜 이런 것까지 생각하게 되면 상권 분석이 굉장히 분석해야 되는 리스크들, 뭐 변수들이 너무 많은데.
네. 지금 신도시 만들어진 공간들도 보면요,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네.
아, 이 역세권이기 때문에 외부에서도 올 사람들이 있다라고 유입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네.
지금 현재 삼 기 신도시 위치의 특성상 외부에서 들어올 사람 없어요. 뺏겼으면 뺏겼지.
아, 교수님 너무 신랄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거는 사실대로 알아야 본인들이 투자를 할 때 조심을 한다라는 거죠. 지금 잘못돼 갖고 엉뚱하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런 피해를 보는 사람들 제가 지금 많이 보고 있거든요.
음. 주변에서 워낙 많이 보셨으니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예, 지금 몇 년째 지금 공실이라는 거죠.
네.
살릴 방법이 없냐고 저한테 물어보는데, 아니 그걸 알면 내가 하지 왜 내가, 예?
폐해가 너무 심각해서.
하겠습니까?
최근에도 그래서 메이저 방송사에서 이거에 관련해서 찍어가지 않으셨어요?
네, 그거와 관련돼서 찍어 갔는데요.
인터뷰해 가셨죠?
예.
네. 그대로 내보낼진 모르겠지만 많이 편집해서 유화를 시켰겠죠?
그래서 거기도 신랄하게 얘기했죠. 아마 편집했겠죠? <laughs> 네네.
아, 교수님은 되게 오랫동안 상가를 전문적으로 분석하셨고 또 후배들 양성하시고 전문 직업인을 만들기 위해서 후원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음. 네네.
가르치고 계시는데 그럼 직접적으로 질문을 드린다면 과연 신도시 상가를 분양받을 때 어떤 것을 분석하는 것이 좀 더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일까요?
음. 네.
지금에서는 제가 이 우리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초보자라고 생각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먼저 첫 번째, 지하철이 있을 경우.
음.
지하철이 있어서 그 주변에 신도시가 만들어졌을 경우에는요, 첫 번째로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그 다음 역, 그 다음 역, 그 라인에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느냐 봐야 됩니다.
아.
그것이 첫 번째인데요. 그 상권이 누구를 위한 상권이냐는 거죠. 이게 상권의 특성이거든요.
음. 네.
과거에는 상권이라는 것은 문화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상권을 점포 안에서 이모, 삼촌 이렇게 하죠.
음. <laughs> 네.
이게 어떤 문화였냐면 과거에는요, 상업지가 형성됐으면 그 배후지가 바로 주거지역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서로 이렇게 여기에서 일하는 분이 아는 분이거든요.
음.
그런데 아줌마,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러면 아줌마 했다가 그냥 집에 가서 혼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는 게 이모 삼촌이었거든요.
음.
이런 문화였단 말이에요.
그 자주 볼 수 있는 유대감이 형성되어 있는 상권이었고, 네.
네네. 그게 문화에 의한 상권에서 만들어졌던 하나의 어떤 관습 같은 건데, 지금은 그런 문화에 의한 상권이 아니라 상권의, 즉 연령대별로 상권을 이용하는 특성이에요.
네. 그게 그 역과 그 옆에 역을 같이 보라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렇죠. 그 뭐냐면 옆에 만약에 유흥상권이 있다면, 성인을 위한 유흥상권이 있다면 이 지역에서 수-, 있는 사람들은 자기 집 앞에 유흥상권 아까 이-, 이용하기가 어렵겠죠.
네. 뭐 목숨 걸 일이 있습니까?
네, 죽으려면 뭔 짓을 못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무슨 짓을 못 하겠어.
네, 그러니까 안 보이는데 다른 공간에 가서 이용을 할 것이고, 젊은 애들은 자기들만의 놀이문화가 있는 곳으로 갈 것이고, 그러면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중에 일부가 뺏긴다는 뜻이에요.
그러겠죠? 네. 음.
지하철이 들어오면 상권이 더 좋아진다는 개념도 있지만 뺏긴다는 개념도 있어요.
음.
예, 그걸 먼저 생각을 하셔요. 그래서 주변에 그러한 상권들이 존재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두 번째는 상업지하고 주거지의 배후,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상업지하고 공간을 반을 나눠 보셔야 돼요.
네. 건너편 상권이요?
예, 상업지를 만들면 공간에 여러 군데 상업지를 만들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은 그 사이에 주거라든가 각종 시설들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 상업지와 A라는 상업지와 B라는 상업지의 공간을 반을 나눠보라는 뜻이에요.
네.
네, 일단은 기계적으로 하십시오. 그렇게 하셔도 돼요. 저희들 같은 경우는 도로라든가 공원이라든가 산이라든가 이런 걸 다 나누는데, 초보자들은 그렇게까지 나누기가 어려우니까 반을 그냥 나누 그으세요.
음. 네. 음.
이렇게.
음.
그러면 거기에 상가가 내가 이 지역에 있는 사람이 이 상권을 이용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상가가 많은지 작은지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보통 기본적으로 상업지가 설계가 되면 일 층에 대한 부분을 전부 다 계산을 해봐야 돼요.
일 층. 그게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 보면 골프 치는 거 좋아하시죠?
네.
골프 치러 가시면은 거리 측정기 쓰시죠?
네.
예. 그런 데서만 쓰지 마시고, 어? 그 비싸게 사가지고 <laughs> 그런 데만 쓰지 마시고 이럴 때 쓰세요. 즉,
일 층에 상가가 몇 개나 들어가 있나를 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예, 내가 지금 이제 그 상업지 면적에 대해서 저기 서, 그때 서가지고 레이저를 딱 쏘면 빛이 반사되면서 거리가 계산되죠.
네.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오 미터에서 육 미터가 일 층이에요. 하나예요. 기본적으로.
가, 네.
건폐율 용적률까지 다 포함해서 하는 얘기예요. 실제로 그러면 한 삼 미터, 사 미터가 예, 한 층이 일 층에 하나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 내지 육 정도로 해서 전체 일 층에 있는 거리를 계산을 하면요.
음.
나누기 육 미터 해보면 돼요.
몇 개 상가가 들어갔는지가 나오겠네요.
최소한도 일 층이에요. 지금 웬만한 도시 상가들 보면요. 최소한 그 지역 하나에 거의 삼백 개까지도 나와요.
아, 다 경쟁자잖아요.
자, 그러면 일 층에, 네, 일 층에 점포가 삼백 개다. 그러면은 건대상권입니까?
삼백
건대상권도 일 층에 삼백 개 안 돼요.
건대상권은 교수님 연구하셨으니까 어느 정도나 되나요?
예. 야, 거기가 이백팔십 개 정도 미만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요.
아, 근데 신도시 상가가 삼백 개?
위에 것까지 합쳤을 때, 예, 일 층만.
일 층만?
그러면 일 층만 삼백 개가 돼서 채워주려 그러면, 예, 하루에 유동인구가 한 만 명, 이만 명 되든가.
건대상권 가봤는데 학교 상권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유입되는 인구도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신도시라면 그냥 배후지만 가지고 봐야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이것만 봐도 과잉 공급이라는 건데요.
어마어마하죠. 그것만 보고 해야 되잖아요. 착각하는 거죠, 지금.
교수님, 근데 그러면은 신도시에 투자할 만한 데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투자를 안 할 수는 없고 그중에서는 또 상권 분석을 잘 하면 알짜가 있으니까 지금 이런 말씀을 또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매일 어디든지 신도시가 만들어지면요, 초기에 잘 되는 데가 있, 있기 마련입니다.
네.
그런 것들은 뭐냐면 사실, 어, 출발점과 도착점을 그을 줄 알아야 되거든요.
음,
예, 점과 점을 연결시키는 게 동선이거든요.
또 그럼 레이저 쓰나요?
아, 그것들은 이제 걸어봐야죠.
걸어봐야 돼.
예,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뭐냐면 도면을 보고 하죠.
직접. 네. 네.
근데 사실 이 도면을 보고 해석하는 게 또 굉장히 능력이 필요해요.
네.
저희 같은 경우도 그런 신축, 신도시 같은 경우에 도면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얘가 제가 눈으로 찢을 때까지 봐요. 이 도면이 찢을 때까지.
<laughs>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냐면 이 도면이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와야 돼요.
음,
그래서 내가 스스로 다 그릴 수 있어야 돼. 그거를 똑같이.
네.
그러면은 거기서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것이 자동적으로 나와요.
마인드맵을 먼저 만들고 거기에 유동인구를 앉혀보라는 거죠.
네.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움직일 건지 동선을 내가 직접 짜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럼요. 그것도 안 해보고 하니까.
그리고서 가봐라라는 거죠. 지금 그거를 머릿속에 마인드맵을 넣고 동선을 유동인구를 넣고 내가 상상 속에 동선을 집어넣고 실제로 걸어봐라.
예. 네. 예. 그게 바로 입지 분석입니다.
네.
입지 분석이라는 게 뭐 대단한 거 아니거든요. 그 동네 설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고 상권을 보는 거지, 상, 이런 거죠.
자, 사, 등산을 최근 들어서 등산 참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산에 들어가면요, 산 속에 들어가면 그 산이 구성이 나무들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네.
그런데 반대편 산은 보여요.
네.
그 반대편의 산에 보면 어, 뭐 단풍은 어디가 돼 있고 어디가 소나무가 많고 어디가 전나무가 많고 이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음. 큰 산이 보이죠.
그게 입지 분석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각각의 그 공간에 배치되어 있는 그것을 보는 것, 특성들을 보고 아, 여기서는 사람이 어떻게 지나다니겠다, 이거를 보는 것이 입지 분석이에요.
음. 투자의 기본인데요, 그거는.
네. 그런데 상권 안에 들어가서 점포 안에 들어가서 여기가 유동인구가 몇 명이니 뭐 여기 상가가 있으니까 와 여기 사람들이 올 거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범위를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크게 한번 보고 지금 교수님께서 발씀, 방금 말씀하신 요 상가는 어쩌고 하는 건 정말 제일 나중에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나중에 봐야 되는 거예요.
크게 입지 전체를 보고, 예, 상권을 분석을 해보고 여기에 몇 개 상가가 들어가나, 예, 계속 본 다음에 최종적으로 내가 점 찍은 그거를 최종 체크하러 가는 그런 형태인 거네요.
기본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형태입니다. 상권 분석은.
아, 이렇게 좁혀가는 거네요.
동네를 모르면서 무슨 상권 분석을 해요.
네, 네.
<laughs> 말이 안 되지.
그렇군요. 되게 실질적인 부분인 건데 또, 또 두 가지 말씀하셨고
예. 네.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공급량을 예측할 수가 있죠. 예.
공급량 예측.
그러면은 아, 여기가 일반적으로요, 그 약 한 오백 세대가 필요한 점포 숫자가 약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사이로 왔다 갔다 해요.
네. 음.
근데 왜 삼십 개에서 오십 개냐? 두 개의 점포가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두 개의 점포가 하나의 점포, 한 개씩 한 개씩 각자의 점포가 또 하나가 될 수 있고, 이렇게 나눠줄 수도 있고 합쳐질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런 개념 때문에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가 움직인다고 보고요.
음.
이게 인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점포 숫자는 거기에 따라서 똑같이 뭐 곱하기 삼, 오가 아니라 거기에서 감가상각이 또 생겨요.
음. 네.
더 줄어드는 거죠.
음.
왜? 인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딴 동네에서 이용하는 사람들도 더 많아진다는 개념이거든요.
네.
예, 그거에 대한 부분이 빠졌기 때문에 공급량이 많은지에 대한 것들이 전부 다 지금 분석이 안 된 상태에서 계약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 나중에 만들어 놓고 보니까 너무 많아.
네.
예, 그때부터는 이제, 이제 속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음, 정말 전문적인 부분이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지하철역 말씀하신 거는 결국은 그 문화, 성격에 이 상권이 어떤 성격을 가지는가를 보란 얘기.
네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하신 거는 이제 입지 분석을 하되 공급량을 예측을 하라는 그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